압구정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월 십일 토요일입니다. 어, 제가 그 지난번 방송에서 음, 압구정 신축 펜트하우스가 평당 이억이 예상된다 이런 얘기 해드린 적 있어요. 네, 근데 그 방송이 나가고 나서 이제 몇몇 구독자분들이 이제 뭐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. 예, 진짜로 평당 이억까지 올라간다고 생각하는지, 네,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냐, 진짜 그렇게 되는 거냐, 이런 질문들을 하시, 하셔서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한번 언급을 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건 이 압구정 신축 펜트하우스가 평당 이억까지 올라간다, 이거를 말씀드렸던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은 그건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. 네, 뭐 이 압구정이 평당 몇 억까지 갈지, 그 미래는 언제가 될지도 정확하지 않은데 뭐 평당 얼마가 된다 이렇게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네, 좀 어렵고요, 저도. 근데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, 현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제가 그 참고 삼아 작년 십이월에 나왔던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거래가 결국 성사된 거래는 아니에요. 예, 성사된 거래는 아닌데, 어, 소유자분께서 이 본인 소유의 펜트하우스를, 어, 어느 정도 가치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그 기준은 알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됩니다. 실제 거래는 이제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매물로 나온 이, 이 매물은 성사되지 않았고, 이제 실제로 펜트하우스가 거래된 사례는, 어, 없었다는 점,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, 어, 압구정동 현장은, 음, 상당히 조용한 분위기입니다. 네, 어, 이제 한 구독자분께서 뭐 지난번에 제가 이제 선거 다음날 방송해드리면서, 어, 하루가 조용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, 어, 폭풍 전야인가 보다 이런 <laughs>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네, 뭐 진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네, 진짜 폭풍 전야일 수도 있어요. 네, 근데, 어, 폭풍의 시작은 일단 이 조합 설립 인가가 언제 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려 있어 보이거든요. 네. 지금 이 압구정동에 매수 대기자가 없는 게 아니에요. 네, 매수 대기자분들은 지금 현재 많이 계신데, 어, 이 매수 대기자분들의 마음이 좀 인가 전에 급하게 이제 사, 파시는 물건을 좀 찾고 계시는 거거든요. 네, 그 뭐라 그래야 될까, 뭐 이제 최근에 이제 있었던 거래들을 보면, 어, 남들은 뭐 급매에 좀 그래도 저렴하게 매수를 했는데, 어, 나만 이제 호가에 사야 하나, 뭐 이런 마음들이 약간 있으신 거예요. 네.
뭐 이렇게 한번 보면 어, 인가 전에 이렇게 팍 팔아야 하는 이런 매물들이 좀 평형별로 한두 개씩은 보이긴 하거든요. 네. 근데 문제는 이 인가전 급매이긴 한데 가격이 급매가 아니에요. 네. 그냥 매도자 입장에서는 그냥 안 팔리면 보유하겠다. 예, 이런 지금 마음이 계속 있으신 거예요. 지금 상황이 좀 그렇잖아요. 네, 서울시장도 바뀌고 해서. 네. 지금 현재 이런 매물들은 뭐 매수자분들께서 조금 이제 양보를 하시면 뭐 바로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나, 예, 그렇게 보이고요. 네. 어, 예외로 뭐 이번 주, 이번 주에 거래됐던 뭐 팔십 평형 그리고 뭐 한강동 로얄층 같은 뭐 특급 매물들은 어, 이 본격적인 거래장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. 네, 매물로 나오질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매물들 같은 경우는 뭐 호가에도, 예, 거래가 될 수 있어 보이고요. 네. 다음 주에는 그래도, 예, 거래 소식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. 네. 음, 구독 눌러 놓으시면 현장 분위기 바로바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또 방송해 드리겠습니다.